하면 된다? 웃기지 마라. 해야 된다. 안녕하세요. 에스티영어입니다. 1996년부터 현장에서 수능 영어를 지도해온 사람입니다. 오늘날 이렇게 건재할 수 있도록 함께해준 그동안의 나의 제자들에게 이 시간을 빌려서 심심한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오래전부터 수강생들이 강의를 은퇴하면 선생님 이론들이 너무 아까우니까 기록을 남긴다는 취지로 책을 쓰거나 유튜브를 해보라는 제안들을 많이 받던 차에 최근 제가 게을러서 안 되겠고 그나마 이 유튜브는 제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영어가 어렵다고 생각하나요? 아닙니다. 영어는 어려워서가 아니라 게을러서 못하는 겁니다. 게다가 문법이란 것을 잘못 배우는 경향이 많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 오랜 세월 영문법을 그렇게 훈련을 많이 했건만 독해에 들어오면 전혀 적용이 안 되죠. 결국 문법 따로, 독해 따로, 영작 따로, 말하기 따로. 자, 영어는 하나의 언어인데 우린 그렇게 별개인 양 배워왔단 말이죠. 모르는 단어의 뜻을 찾아놓고도 해석이 안 되는 경험을 수없이 하고 있죠. 저도 고생을 많이 했고 여전히 현장에서 늘 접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역시나 영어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데서 그 원인이 있다고 봅니다. 영어의 원리를 이해한다는 것은 해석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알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3등급 수준까지는 그야말로 해석만 되면 가능합니다. 물론 1등급이나 2등급 수준은 단순한 해석의 범위를 넘어서는 영역에 도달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린 걸음마도 안 뛰었는데 100m 스프린터처럼 뛰라는 강요를 받습니다. 즉 해석 자체도 안 되는데 읽고 정리를 하라느니, 중요한 문장만 읽어내라느니, 읽은 내용이 머릿속에 그림처럼 싹 그려져야 한다느니 참으로 훌륭한 말씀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 반복되는 말이지만 그러나 정작 우리는 해석 그 자체가 안 되고 있습니다. 지문을 읽으면서 정확한 내용이 무엇인지, 출제자의 의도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기 때문에 시험지를 제출한 후에 느낌이나 감에 의존해서 점수를 기다리는 학생들이 여전히 많을 겁니다. 자, 여러분에게 영어 걸음마를 도와주고자 합니다. 제가 추구하는 수능 영어는 그 걸음마만 떼면 스스로 걷고 뛸 수 있도록 하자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짧은 시간 안에 점수를 올릴 수 있을까? 그래서 수강생들을 생각할 때, 아, 선생님이 하라는 했더니 오, 금방 끝나네. 네, 이런 평가를 받아서 빠른 시간 안에 종강을 하고 또 새로운 수강생과 만나는 것을 목표로 늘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수학이나 탐구 과목들은 뭐 일정한 범위들이 주어져 있는 반면에 영어라는 과목은 범위가 주어져 있지 않죠. 또 절대평가라고는 하지만 2024년도 수능처럼 1등급 비율이 한 4%대 정도밖에 안 되는 경우도 있었죠. 결국 영어라는 과목이 주는 그 불확실성이 여러분을 또 불안하게 하는 요인이기도 하죠.
저는 제목에서도 나타나 있듯이 no base가, 정말이지 no base가 독학으로 수능 영어 1등급을 맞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확실하고 가장 빠른 시간 안에 1등급을 도달해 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여러 저의 영상과 채널과 영상들을 활용해야 하는지, 또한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 영어가 무엇인지 설명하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를 잘 들으시고 공식들을 잘 익히세요. 아니, 그냥 익혀서 이해하는 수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한 다음에 매일매일 반복해서 숙달하도록 만들어가지고 아마 구구단처럼 몸에 배도록 한번 해보세요. 그럼 정말이지 확실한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아마 제가 분명히 약속합니다. 자, 이제 수능 영어 준비 커리큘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앞으로 재생 목록에 품사, 그 다음에 기본 해석법 공식 16, 그 다음에 해석을 위한 문법 적용 훈련, 즉 뭐 준동사라든가 기타 접속사절의 활용법 등 이런 해석법입니다. 그 다음에 문제 유형별 속전속결 풀이법, 불과 두세 문장만 딱 읽어도 정확하게 해석만 된다면 답을 찾는 그런 방법들을 제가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그 외에 기타 해석상 필요한 깨알 팁들이 좀 많이 여기저기 산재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또 소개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기출 문제, 모의고사라든가 평가원 문제라든가 수능 기출 문제라든가 이런 기출 문제 풀이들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의 수준에 따라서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겠지만 기왕이면 순서대로 시청할 것을 권장합니다. 자, 해석 공식과 해석을 위한 문법 강좌들은 필수적으로 시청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강의들에서 좀 전에 설명한 것처럼 영문법이 해석에 어떻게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은 저를 믿고 잘 따라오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믿음 그 이상의 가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ight Translation ST 영어였습니다. 자, 다음 실강에서 뵙겠습니다.